지수의 꽃길 이야기. 데뷔 전부터 반짝였던 그녀. 지수는 블랙핑크의 맏언니이자 분위기 메이커야. 본명은 김지수고 1995년생이야. 데뷔 전부터 YG 연습생으로 꽤 유명했지. 2011년에 입사해서 무려 5년 넘게 연습생으로 지냈어. 연습생 시절엔 외모 덕분에 CF나 뮤비에도 종종 얼굴 비쳤는데 에픽하이 스포일러 뮤비에도 나왔고 이민호랑 함께한 삼성 광고도 있어. 아이돌 데뷔도 하기 전에 팬들 사이에선 이미 저 예쁜 언니 누구지? 하며 입소문이 돌았지. 그리고 드디어 2016년 8월 블랙핑크로 데뷔. 첫 곡 휘파람이랑 붐바야로 완전 대박 나면서 지수도 순식간에 스타 반열에 올랐어. 특유의 고급스러운 비주얼에 유쾌한 성격까지 맏언니지만 장난도 잘 치고 웃음 많아서 팬들한텐 지순둥이로 불리기도 해. 또 방송에선 항상 센스 넘치고 배려심도 가득해서 멤버들이랑 케미도 최고야. 데뷔 후에는 가수 활동뿐 아니라 연기에도 도전했어. 드라마 설강화에서 첫 주연을 맡았고 연기력도 생각보다 괜찮다는 반응을 받았지. 물론 팬들 사이에선 지수는 뭐든 잘해라는 반응이 많았고 유티. 그리고 솔로 데뷔도 했잖아. 2023년에 꽃 FLOWER로 나왔는데 지수만의 우아하고 몽환적인 매력이 가득 담겼어. 음원 차트 싹쓸이의 뮤직비디오도 대박, 꽃춤도 챌린지 열풍 일으켰지. 지금도 항상 겸손하고 팬 사랑 넘치는 지수 보면 볼수록 더 좋아져. 우리 지수는 무대 위에선 카리스마 폭발인데 무대 밖에선 귀여운 뿜뿜이라서 더 매력적인 것 같아. 우리 지수 연습생 때부터 지금까지 늘 빛났던 거 알아? 앞으로도 지수 꽃길만 걷자. 블링크들도 지수만큼 반짝반짝해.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면 지수처럼 예뻐질지도 몰라.